안녕하세요. 유재석의 연출을 맡은 김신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다 힘듭니다. 예, 일단은 어떤 공인이 잘못을 하고서 대중들 앞에 카메라 앞에서 사과를 하기 위해 나오는 과정이 흔쾌히 응하시는 분은 거의 없고요. 예, 모든 출연했던 분들 전부 다 힘든 과정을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. 다 힘듭니다. 예, 출연료는 있습니다. 있고요. 그 출연료가 안 맞아서 안 나온다는 분도 있었고요. 예, 누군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, 그리고 보통에 받으시는 그 유튜브에 출연하신 연예인들의 페이보다는 굉장히 적은 금액으로 섭외를 하고 있고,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여배우 한 분이 가드레일을 들이받아서 음주 사고가 있었는데, 나오셔서 이렇게 사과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, 이제 소속사나 이 기타 관련된 분에게 연락을 쭉 보냈을 때 일십을 당했거든요. 예, 그래서 보통 거절해도 어떠한 입장을 내놓으시는데 아무런 무대응과로 나와서 아, 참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쉬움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사과에도 타이밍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예, 그래서 저희 채널이 아니어도 꼭 한번 나오셔서 어디서든 간에 국민들께 사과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지웁니다. 댓글은 사실 나오시는 분 자체가 잘못한 분이기 때문에 이 나쁜 비난의 어떤 댓글은 달릴 수가 있죠. 근데 제가 생각하는 기준에 있어서 그 사건과 아무 관계없는 가족이라든가 또는 죽어라, 얼굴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쓰는 좀 살인적 행위의 어떤 글은 제 선에서 제지하고 있습니다. 있죠. 예, 아예 없지는 않았습니다. 대부분의 이 채널을 처음 만들 때는 잘못한 게 있으면 대중들의 사랑과 관심을 먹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카메라 앞에서 진심으로 사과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, 100이면 99.9%는 사과할 마음이 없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. 예, 그래서 그 중에 진짜 용기를 낸 분들만 나온 거기 때문에 어쩌면 그분들이 용기 내서 나온 만큼 용서를 받고 못 받고는 제가 어떻게 할 수 없지만, 최대한 그들이 좀 진정성 있게 보이기 위해서 좀 노력해주고 어쩌면 그들의 입장에서 좀 도움을 주려고 했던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. 네, 유재석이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에 약 7분의 그 연예인분들의 사과와 또 그리고 그 외에 많은 또 변화를 시도해 봤는데요. 저희가 여러분께 좀 더 진정성 있는 사과에 관련된 내용을 조금 더 유지 보수하기 위해서 잠시 휴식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서 1300명이라는 뭐 많으면 많고 뭐 적으면 적은 저희 사랑하는 구독자분들이지만 그분들께 양해를 좀 구해서 정비할 수 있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직접 나와서 말씀을 드립니다. 잘 뭐 준비해서 또 뵐 수 있게 노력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